안녕하세요, 유주입니다. 이십칠 일에 아빠랑 오랜만에 야구를 보러 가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짐을 정리를 좀 해봤는데 그 김에 What's in my bag을 찍어볼게요. 제 What's in my bag 가방은 잉크커피, 작년 잉크커피 데이에서 받은 잉크커피 reusable bag이고요. 저 이게 reusable bag이 진짜 뭐 바닥에 둬도 뭐 차 안에 굴러댕겨도 괜찮아가지고 잘 쓰고 있고, 아무래도 근데 이제 reusable bag의 거의 유일한 단점은 뚜껑이 없다는 거. 비가 오면 좀 난감해지긴 합니다. 그것 빼곤 아주 잘 쓰고 있어요. 가볍고 그리고 나름 튼튼해요. 구멍난 데도 없고 언제, 어? 언젠간 보내줘야 되긴 하겠지만 이것만한 직관 가방이 없습니다. 사이즈도 딱 좋아요. 자, 내용물. 유니폼 두 개를 챙겼어요. 이렇게. 이게 어떤 거냐면 이거는 작년 갸린이날 유니폼이고요. 제 첫 유니폼입니다. 이거는 제가 입을 거고, 이거는 헤리티지 데이 유니폼이고 이건 아빠가 입을 거예요. 근데 보통 이제 친구랑 가면은 이걸 제가 입고 이건 친구 입히고, 아빠랑 가면 이거 제가 입고 이거 친구 입힙니다. 근데 또 이렇게 짐 싸놨는데 차에 후드티가 있어서 전 또 후드티를 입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머리에 쓸 거. 이거 올해 산 캡 모자고 어센틱 모자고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들고 이거 핏이 엄청 낙낙해요. 이거 한 사이즈 작게 사도 됐을 건데 일단 이거 아빠를 씌웁시다. 그리고 저는 아마 요 머리띠를 쓰겠죠? 근데 이제 티니핑 나오면 이제 티니핑 머리띠 사서 그것만 쓰고 다닐 거예요. 이것도 호걸이 머리띠. 그리고 이 사연이 있어요. 제가 이 빨간 리본핀을 지그재그에서 샀는데 이게 저는 그 한때 그 랩 시리즈 리본핀 있죠? 그거를 머리에 꽂고 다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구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빨간색 머리핀을 샀다요? 근데 이제 좀 있다가 그 랩 시리즈 머리핀을 재판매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이것도 있고 돈도 없어가지고 그냥 그거 안 사고 이거 쓰고 다녔는데 지금 그래도 한 살을 먹어서 그런지 왕 리본핀 올해도 꽂고 다닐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거 무겁지도 않고 그냥 가방 안에 굴러다녀도 괜찮아서 이것도 항상 챙기긴 합니다. 자, 그 다음 풋 머플러. 이게 아직까진 그래도 좀 평일 경기 보거나 그러면은 해가 지면 좀 쌀쌀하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따뜻해요. 이거 작년 한국 시리즈 머플러 제가 당근마켓에서 이만 원 주고 양도 받았는데 이거 부드럽고 꽤나 따뜻해서 좋습니다. 있으면 좋아요. 따뜻해요. 그 다음 빠질 수 없죠? 지갑. 저는 쿠폰충이라서 그 지갑에 뭐가 이렇게 많고요. 되게 낡았지만 그냥 들고 다녀요.
그리고 호통이. 이거 작년에 산 거고 어, 잘 쓰고 있, 있긴 한데 저번에 사직 갔을 때 엄청 격하게 흔들었더니 조금 여기가 말랑해졌다 해야 되나요? 좀 헐어가지고 조만간 얘도 새 거를 사야 될 것 같긴 해요. 그 다음 이거 비너구미 체리컷. 이거 무료 협찬으로 받은 아이인데 얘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준다 해요. 그래서 이제 밥을 먹고 다섯 개씩 먹는데 요 봉투 안에는 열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빠랑 같이 먹으려고 이거 열 개가 들어있는 새 거를 챙기는데 뭐 지금 먹고 있는 이미 터놓은 걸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혼자서 먹어도 이렇게 지퍼백으로 되어 있어서 좋고, 이게 진짜 또 좋은 게 그 병에 들어있는 것도 물론 좋긴 하지만은 뭐 챙겨 다니면서 시, 막 수시로 먹으려면은 이런 포장되어, 개별 포장되어 있는 게 또 좋은데 하나하나 개별 포장되어 있으면 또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딱 지퍼백으로 이 회 분량만 들어있어서 관리하면서 먹기도 좋고, 이거 하나 먹어야 돼가지고 보여드리면 하트 모양이에요. 귀엽죠? 그래서 이게 또 비너티 비너구미 체리컷, 요거 체리 맛이 나는 젤리인데 어, 약간 식감이랑 뭐 맛이 좀 이상한데? 다이어트 식품이라 이상한데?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진짜 시중에 판매하는 다른 체리맛 젤리랑 맛이랑 뭐 식감도 다 똑같아요. 일단 하나 먹고. 그리고 이게 단순하게 뭐 무설탕 젤리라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돼요 이게 아니고, 그 가르시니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가르시니아 일부러 챙겨 먹잖아요. 체지방 감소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 식약처에서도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진짜 군것질 하고 싶을 때 딱이어서 추천드려요. 굿. 그 다음 물티슈. 이거 작년, 작년 이거 뭐죠? 람사르데이 때 야구장에서 받은 건데 물티슈 지금 거의 없네요. 한 안에 두 장 정도 있을 듯? 물티슈 직관 필수예요. 뭐 의자 앉기 전에 한번 닦을 수도 있고 먹기 전에 손 닦을 수도 있고 또 먹다가 흘릴 수도 있기 때문에 물티슈는 정말 필수입니다. 그냥 티슈보다 물티슈를 꼭 챙겨가세요. 그리고 차키. 저는 운전을 안 해서 야구장에 간 적 없는 것 같아요. 다 운전해서 가기 때문에 차키 필수입니다. 키링 왜 이렇게 많냐고 하신다면 이건 좀 줄어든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나왔어요. 진짜 진짜 좋아하는 거. 저의 거의 최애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애 자리에 넘보는 애가 나왔는데 바로 사직 가서 사온 짝짝이.
꽤나 성능이 좋습니다. 약간 그, 그 짱구 그려진 거랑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캐릭터 막 색 이런 거. 근데 저 작년 사직 마지막 홈경기 때 가서 그런가 얘밖에 선택지가 없어서 얘를 샀는데 은근 튼튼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아직 격하게 흔든 적이 없기 때문일까요? 막 손바닥 날아가는 짤만 많이 봤는데 생각보다 튼튼해서 놀랬고 소리가 엄청납니다. 그리고 이게 그 호통이 소리랑 좀 달라요. 얘는 좀 짜라락 이런 소리고 호통이는 약간 통통통통통 이런 소리잖아요. 이런 소리잖아요. 소리의 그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이 두 개 다 필수입니다. 그리고 파우치. 파우치에는 뭐 많이 안 들어가고 그냥 기름 나면 꼴보기 싫으니까 파우더, 어, 뭐 입술, 그 다음에 이클립스 정도만 넣어둬요. 이클립스 이거 홍콩 가서 사온 사과 맛인데 너무너무 제 입맛에 맞습니다. 여러 개 사올 걸 그랬어요. Good! 그리고 아직 사월이니까 막 덥거나 그러진 않아서 챙기진 않는데 이제 더워지면 추가로 챙기는 게 어떤 거냐면 이거 모기 스프레이 뿌려줍니다. 약간 외야는 또 잔디에 받치니까 외야 아직 가본 적은 없지만 그런 데 가면 더 뿌려야 될 것 같아요. 요거랑 그 다음에 이거 <laughs> 모기 물리면 바르는 거, 그리고 또 손풍기 필수! 손풍기 이거 은근 있고 없고의 차이가 크더라고요. 약간 좀 사람이 진짜 곧 죽을 것 같냐 아니면 조금 이따 죽을 것 같냐 약간 요 정도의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풍기 무조건 여름 되면 챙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약국에서 산 쿨링 시트. 저는 그냥 약국에 간 김에 샀었는데 인터넷에서 여러 개, 뭐 여러 종류 많이 팔더라고요. 여러 종류, 여러 사이즈. 이게 그리고 땀나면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붙이면 훨씬 훨씬 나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오늘 직관 가방템은 여기까지입니다. 잠깐만.
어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주디마리.
위치가 이쪽이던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우리 아, 호걸이와 특별한 추억도 있으신 우리 미니님과 그리고 대투수 현종 선수와 또 도영 선수 등 자랑스러운 타이거즈 선수들이 나온 동성고 출신의 네, 우리 우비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아니, 삼 번 지명 타자 김도영. 네, 네이버 분위기를 네이버 플립에 남기고 선수 사인볼을 함께 받을 수 있는 직관 챌린지입니다. 지금 전광판에 보이고 있는 큐알코드를 통해서 필수 네, 경기장을 찾아주신 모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네, 오늘 경기 승리로 이범호 감독님이 케이비오리그 역대 오십구 번째 기회로 오늘 경기 결성하였습니다. 퍼포먼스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무조건 이겨야 된다는 생각이 좀 강했, 강했기 때문에 오늘 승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날씨 정말 깔끔하잖아요.